안녕하십니까. 땅사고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서충주 삼일파라뷰 어, 아파트 분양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십 년 전세 예, 분양이고요. 지금 서청주라고 해서 청주, 청주 관련 시도가 지금 인공위성으로 지금 펼쳐져 있는데요. 보시면 청주시청, 어, 청시, 청주 중심상업지구고, 청주 중심상업지구를 기준으로 해서 서청주로 좀 꽤 좀 멀리 좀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까지 하면 교통망으로 보더라도 약 십오 킬로미터 직선거리 꺾어져서 대략 한 이 정도 됩니다. 음, 청주 시내까지 가는 것은 이제 요 도로망 이용하면 그렇게 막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어, 한 삼십 분 정도 쉽게 시내까지 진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서충주 신도시를 조성하고 있고요. 어, 주변에는 이렇게, 에, 대기업들이 이렇게 들어와졌습니다. 그래서 직주 동일체 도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지금 보시면 이제 롯데주류, 뭐 충주 일반 산업단지 해가지고 현대모비스 충주공장 이하 이런 대기업들이 계속해서 지금, 어, 공장 부지가 잡혀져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더 지어질 것 같아요. 아직 안 지어진 것도 많이 있고요. 자, 아파트 부지는 지금 현재 여기입니다. 예, 단지 내에는 지금 가깝게, 예, 중앙초등학교, 탑초등학교, 어, 중학교, 초등학교 있고요. 여기 지금 계획서상에는 또 여기 내에도 보시면 고등학교까지 지금 다 잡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대형 마트, 대형 뭐 유통시설 빼놓고는, 어, 일반적으로 이제 학교 정도 문제는 해결되니까 큰 생활상의 불편함은 없겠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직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충주에서 아파트 가격이 비싸서 자, 거주하시기 좀 힘드신 분들, 젊으신 분들이 주 타겟팅이 좀 되어질 것 같고요. 지금 부동산 시장 핫이슈, 이제 코로나 십구로 해가지고요. 또 부동산 규제가 또 크고 해가지고 지금 대부분 집을 좀 큰 거, 코로나 십구 때문에 집 큰 거 원하고요. 어, 주거에서 거주하는 기간. 그리고 부동산 규제가 심해서 규제, 코스트 비용 증가로 따라서 가격 상승, 어, 이렇게 이제 많이 좀 되고 있습니다. 대신 이게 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 관련 비용들이 다 준다고 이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coughs> 집에서 보내는 시간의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어, 쭉쭉 어, 줄어든 편 했는데 이천이십 년 어, 보시면 뭐 전염병이 유행하고 있어서 어, 집에서 거주하는 비가 뭐 급격하게 늘고 있죠. 정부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권장해서 요즘 집 밖을 나가기가 불안해서, 예, 그래서 집에 거주하는 비용은 늘어가고 있고, 그래서 좀 큰 평수 원하고 있고, 집에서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 아, 저희 자녀들도 어, 이게 무슨 뭐 집에서, 집에서 파티를 이렇게 한다고, 어, 이렇게 하더라고요. 요즘 꼬마 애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파자마 파티. 음, 재택근무, 음, 홈 오피스 가구의 인기, 예, 그래서 컴퓨터, 책상, 게이밍 의자, 프로젝터 용품, 뭐 그릇장 이런 거 많이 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콕 라이프가 보편화돼서 뭐 가장 큰 건 그냥 주택 평수 그냥 늘어나고 있다. 뭐 이게 뭐 가장 큰 핵심이지 않나 뭐 싶습니다. 홈시드, 홈스마트, 홈 뭐든지 홈, 레이디어드 홈, 레이, 레이, 레이어드 홈, 모든 활동을 집에서 하는 거. 이번 정부 들어서 부동산 규제 대책 연이어 발표, 수도권 집값 안정 및 초기 투자 수요 규제 목적, 칠일공 대책 및 임대차 삼 법, 단기 임대 아파트 폐지, 사 년 전세가 폐지됐습니다. 어, 계약갱신권 주요 이런 것 때문에 가격이 좀 급등하게 오르고 있고요. 공급은 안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십 년 아파트 전세가 제공되면은 오 퍼센트밖에 올리지 않은, 음, 그런 것. 그리고 나중에 십 년 후에 마음에 들면 주변 시세의 팔십 퍼센트 분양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 음, 있습니다. 규제를 통한 장벽, 주택수, 대출, 세제, 청약 강화, 요거 다, 어, 해당이죠. 세금 안 내죠. 어, 금융 제한도 뭐 약해지고요. 청약 없어도 되고 가능하고요. 요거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나온 것 같고요. 어, 이제 충주시는 비규제 지역, 규제 지역에는 수도권, 어, 규제 지역이, 어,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죠. <coughs> 보고 싶으시면 지금 서울시, 뭐 투기지역, 투기과열, 인천시 쭉쭉 조정대상 지역 있고요. 세종특별시, 대구, 대전광역시, 예, 쭉 있는데, 예, 청주시 지금 조정 대상 지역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 날 됐는데, 이제 서청주는 지금 이제 조정 비규제 지역으로 잡혀져 있다, 뭐 이 소리인 것 같네요. 그래서 대출 한도 제한 구억 이하까지 엘티브이 오십 가능하고, 이 주택 이상 주택담보대출 제한이 있고요. 어, 근데 여기 이제 이거는 지금 분양에 관련된 거죠. 어, 우리는 지금 이제 임대이기 때문에 요런 거 다 제한이 안 된다, 뭐 이런 설명이고요. 기존 청주 아파트 부합시 이주 규제지역 지정 이후 시세 상승, 어, 풍선 효과로 올라가고 있다. 자, 코로나십구로 인한 주거 트렌드 변화, 부동산 규제는 실수요자 중심 비규제 상품으로 시장 변화, 똘똘한 한 채 선호현상 뚜렷하고 상품성이 거쳐진 민간임대 각광, 십 년 올전세, 어, 인기 좋습니다. 어, 민간임대 아파트 인기몰이. 특히 이제 서울 같은 데는 수도권에서도 어, 아파트 자체가 수요 자체가 없다 보니까 민간임대 아파트가 엄청나게 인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청약자금도 제한이 없고요. 세부담도 없죠. 십 년까지 안정적 주거 거주 가능하지요. 이것 내용. 사업 계획 한번 봐보겠습니다. 충주 기업도시 에프 이십이 블럭이고요. 충청북도 충주시 주덕읍 하곡리 일이사육 번지고 지구단위 계획은 준공업지역입니다. 직주동이태 도시고요. 대지 면적이 만 천팔백오십이 평 정도 됩니다. 건축 면적이 천구백팔십일 평, 지하 천사백여 평, 지상 한 삼만 천육백여 평, 합계 사만 육천여 평, 사만 육천여 평 되고요. 음, 지하 이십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십 개 동이고요. 건폐율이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백칠십오 퍼센트 용적률 되겠습니다. 해서 총 구백십구 세대, 좀 큰 대단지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총 천이백이십이 세대 일 점 삼삼 대 일의 주차 비율을 가지고 있고요. 조경은 총 대지 면적의 사십 퍼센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팔사제곱 A타입 오백십사 세대, 팔사 B타입 이백오십구 세대, 팔사 C타입 백사십육 세대 이렇게 되어지겠고요. 랜드마크를 넘어 하나의 새 도시를 완성하는 총 천팔백사십구 세대 브랜드 대단지, 이게 일 차, 이제 이 차 이렇게 해서 이 차까지 합쳐서 총 천팔백사십구 세대 대단지가 공급되어집니다. 삼일 파라뷰 <coughs> 일 차, 이 차. 각종 규제에 자유로운 십 년 올전세 민간임간 아파트. 요게 이제 뭐냐면은 이게 주택수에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하고 또 다른 아파트 청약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이걸 자 말하는 거죠. 주택수가 아니라서. 자격 조건이 없어요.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자면 누구나 청약 가능합니다. 어, 그 다음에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세금이 없습니다. 그럼 임대료가 걱정이 없어요. 어, 왜냐하면은 한 번 나온 금액의 오 퍼센트 정도씩만 인상이 가능하니까 일반 민간 개인 간 거래에서는 뭐 급등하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 집처럼 살아보고 결정은 십 년 후에, 예, 십 년간 내 집처럼 살 수 있다, 이런 거죠. 십 년 동안 편입만 거죠. 이사 걱정이 없다. 그 다음에 입주자의 분양 전환을 위한 우선 상품성 품질 걱정을 하지 마시라. 어, 그 다음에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임대보증금을 보증해줘서 보증사고가 없다. 어, 이런 내용입니다. 서충주, 그 다음에 신도시 중심을 누립니다. 뛰어난 외접근성, 음, 중앙 하이탑 패스, 복충, 북충주 아이씨, 노은 중부 내륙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 삼 번 국도, 어, 사통팔달하고요. 최고의 생활 인프라입니다. 단지 바로요. 중심상업지구, 컨벤션센터, 원스톱으로 누리는 편리한 인프라입니다. 힐링라이프 바로 앞 근린생활 킹스텔, 골프장, 골프장 십팔 홀 있고요. 생활체육, 중앙공원, 어, 화곡저수지, 삼백육십오 여유로운 자연환경을 즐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충주기업도시, 코오롱 생명과학, 현대모비스, 롯데칠성, 어, 충주 메가폴리스, 충주 첨단산업단지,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 등이 입점되어져 있습니다. 계속 교통 <coughs> 수도권에 한 시간, 전국 두 시간 내 뛰어난 교통 입지 여건입니다. 동북으로 제천시, 서쪽으로 음성군, 남쪽으로 경상북도, 북쪽으로 경기도 원주시와 경계를 이루고 있고요. 십구 년 말부터 개통된 중앙탑 하이패스 아이씨를 통해 중부 내륙고속도로 접근이 우수합니다. 그 다음에 뛰어난 외접근성, 중앙탑 하이패스 아이씨와 북충주 아이씨, 노은 아이씨, 노은 제이씨, 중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 삼 번 국도, 시내외 사통팔달한 이동 가능합니다. 버스 정류장 입지 등 인접이 좋고요. 어, 지도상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택 제천고속도로, 중부 내륙고속도로, 중앙 탑 하이패스 아이씨 연결되어지고요. 바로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그 근린공원과 킹스테일 골프장, 예, 골프장 킹스테일이죠. 어, 가깝습니다. 서충주 국민체육센터 예정되어 있고요. 평풍산 중앙공원 뒤쪽 있고요. 앞에 근린공원 있고요. 서충주 생활체육공원, 화곡저수지 예, 있습니다. 서충주 국민체육센터 예정되어 있어서요. 헬스장, 다목적 수영장 즐길 수 있고요. 서충주 지역 아파트 공급 현황을 봤더니 뭐 쭉 나와졌습니다. 삼일파라뷰 그랜드 센트럴은 천팔백사십구 세대 가지고 삼십삼 평 민간인데 십 년 장기로 어, 잡혀져 있고, 한화 뽀레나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분양 진행 사백칠십팔 세대 일반 분양이네요. 월드 메리디앙 이십일 년 하반기 분양 중 이백칠십사 세대 삼십삼 평 일반 분양 잡혀져 있고요. 대우 푸르지오 가층입니다. 이십일 년기 하반기 오백사십육 세대 일반 분양 잡혀져 있네요. 포스코 더샵 가층 이십일 년대 하반기 육백육십일 세대, 그래서 총 만 한 육백구십 세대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어, 서충주 내에 쭉 만 세대가 들어오면, 어, 여기에 관련돼서 이제 학교, 그 다음에 학원, 또 그리고 유통시설도 어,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대형마트도 이렇게 들어올 것 같아요. 만 세대면. 첨단산업지 유한킴벌리 신원화학 사십팔 개 업체 가동되어 천구백사십오 명 근무하네요. 그 다음에 메가폴리스는 롯데 칠성 이공장, 동원 홈푸드, 무학 충주공장에서 삼십이 개 업체 천사백사십오 명, 충주기업도시에는 현대엔지니어링, 현대모비스, 대한필터 이십사 개 동 업체 이천구백팔십일 명 근무하고 있습니다. <coughs> 기업도시 생활권 개발축, 그래서 준주거 영지 기존 생활권 준, 상업중심 생활권으로 향후 개발축이 이동 예정입니다. 에, 지금 저 위쪽에서 먼저 개발했는데 아래쪽에 그 여기가 중심 상업지잖아요. 서충주 삼일파라뷰 아파트 옆에 지금 서충주 생활체육공원 있고 여기 중심 상업지역입니다. 그래서 서충주 중심 상업권, 보통 아파트는 그 상업시설 바로 옆에 입점하는 게 좋습니다. 그 가격도 나중에 많이 오르고요. 중심 상업지구가 있다는 거죠. 어, 단지 바로 옆 중심 상업지구, 슬세권 일명 말한 거죠. 그 다음에 컨벤션 센터도 잡혀져 있고요. 어, 원주 컨벤션 센터 바로 앞에 또 잡혀져 있네요. 예정부지.
기업도시 내 초중고 도서관 등 교육, 어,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바로 지금 옆에 지금 또 예정으로 다 잡혀져 있고요. 뒤쪽에 지금 중앙탑 초중이 있고 지금 영종고가 예정이 되어져 있고 뭐 그렇습니다. 첨단 산업단지를 시작으로 기업도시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순서로 조성되어집니다. 쭉 보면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첨단 산업단지, 첨단 산업단지는 약 사십팔 개 업체 가동 중이고요. 근로인원이 약 이천 명, 연소득 연봉 한 삼천칠백에서 팔만 이천, 지역 내 타 산단 대비 고소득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들어올 업체들이 쭉 지금 잡혀져 있죠. 어, 뭐 쭉 업체들이 이렇게 중견 업체, 그다음에 대기업들 같이 업체들이 쭉 써져 있습니다. 기업 업체 메가폴리스 현황 봤더니 메가폴리스는 약 삼십이 개 업종 가동 중이고요. 근로인원이 천오백 명이고 연소득 삼천삼백에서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 업체들 명도 이렇게 한번 삼십이 개 업체 쭉 있습니다. 대기업인 롯데주류 이 공장 옆으로 뒤편으로 쭉 잡혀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기업체 현황 충주 기업도시에는 어, 보시면 <coughs> 뭐 포스코건설, 현대엔지니어링, 현대모비스, 코오롱생명과학 뭐 이렇게 대기업들이 쭉쭉쭉 있습니다. 이십사 개 업체 가동 중이고요. 근로인원이 삼천 명, 연평균 약 사천사백만 원 수준이고요. 서충주 신도시 내, 서충주 신도시 내 주거 비율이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충주 바이오헬스 국가산단 예비타당성 조사가 통과되어져 있어서요. 여기도 추가로 충주 바이오헬스 국가산단이 입주할 것 같네요. 사업기간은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잡혀지고요. 사업 절차가 이천이 년 보상, 이천이 년 착공, 이천이십이 년 준공 완료. 그래서 업체들 계속해서 들어올 곳이다. 어, 확대 재생산 커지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직주근접 현대엘리베이터가 본사 이전합니다. 업력 삼십팔 년 차고요. 사원수 약 삼천 명, 평균 연봉 한 오천육백 정도 되고요. 현대엘리베이터 충주 신공장 착공해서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공사 본사 이전 마무리합니다. 현대엘리베이터 본사 충주 제오 산업단지 이전 사업장 착공 진행 중이고요. 직원 및 협력업체 이주 시 인구 유입과 주요 주택수요 등 지역경제 활성화가 예상되어집니다.
그래서 현대모비스 충주공장 제이 공장에 이어 제삼 공장 유치 총력을 하고 있습니다. 업력 사십오 년 차고요. 사원수 삼천오백여 명, 삼만 오천여 명, 평균 연봉 한 육천육백육십육만 원. 어, 수소차 핵심 부품, 배터리 등 제조하는 현대모비스 충주공장입니다. 현재 삼 공장 유치 운, 운동, 운동 중이고요. 이십이 년까지 자동차 사만 대 규모 수소 연료전지 확-, 생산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충주 법현산업단지, 충주 바이오 헬스 국가산업단지, 비즈코어시티 산업단지, 충주 드림파크 산업단지, 주변으로 계속해서 산업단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각 신규 산업단지 중심 위치는 모든 산단과 접근성 유수, 우수하게 입지고요. 어, 향후 직주근접 및 수요 상권 활성화, 유동인구 유입이 활성화돼서 활성화될 걸로 지금 봐지고 있거든요. 기업체 인자 충주 기업도시 내 코오롱 생명과학, 현대모비스, 롯데칠성 입주기업과 충주 메가폴리스, 충주 산업단지, 바이오 헬스 국가산업단지 이렇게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드림파크 산단 추가로 예정되어져 있고요. 대단지 브랜드타운이 장점입니다. 어, 우수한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 되고요. 지역 랜드마크 인식이 됩니다. 이천 세대 가까이 되니까요. 향후 분양 전환 시 높은 환금성이 우수합니다. 저렴한 관리비가 있고요. 대단지라 관리비 좋습니다. 음, 삼일파라뷰 위치하네요. 단지 내 바람길과 대지면적 사십삼 퍼센트 이상 조경 조성으로 쾌적한 단지 조성되고 있습니다. 어, 이쪽이 지금 북쪽이네요. 여기가 지금 남쪽이고 <coughs> 그래서 방향은 지금 남동 남서 방향, 그래서 한 가운데로 좀 뻥 뚫리고 있네요. 서충주 삼일파라뷰 그랜드 센트럴 특화 서비스는 뭐가 있냐 보면은 이백오 동하고 이백사 동에 어린이 놀이터 옆 유리온실이 있고요. 다목적 홀 지하 이 층 이백오 동하고 이백, 이백오 동, 이백사 동 사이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엄청 고급스러운 자 호텔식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자, 국공립 어린이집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펫프렌즈 파크, 요즘 이제 애완동물, 음, 예, 가족으로 뭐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서 여기 조성되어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서충주 삼일파라뷰 그랜드 센트럴 고품격 커뮤니티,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독서실, 작은 도서관. 어, 자, 평면도입니다. 평면도. 포베이 구조죠. 안방, 거실, 침실, 어, 침실 이, 어, 창고도 하나 있고요. 다용도실 있고요. 팬트리, 예, 안쪽에는, 안방에는 욕실하고 드레스룸도 같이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자, 꺾인 부분이죠. 어, 이게 쪽 가장 큰 장점이 이제 포베이 구조는 맞통풍이 좀 되는 거고요. 얘는 기역자야 이렇게 꺾인 부분이라, 어, 안방은, 안방은 예를 들어서, 어, 특이한 건 알파룸이 하나 더 있네요. 어, 안방은 예를 들어서 남동 방향, 거실은 남동 남서 방향이 되고요. 예, 거실은 하루 종일 햇빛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을, 주방이 전면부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요 구조도 뭐 좋아할 사람도 좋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침실 원, 투는 남서 방향 이렇게 팔십사 씨 타입, 팔십사 씨 타입도 이렇게 뭐 같은 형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트리트몰형 단지 내 상가, 바로역 상업시설 중심 상가 위치하고요. 조성 완료 시 뛰어난 상권 연계성이 되어집니다. 중심 상가하고 맞닿아 있다 보니까 상가를 좀 많이 빼두었네요. 규모는 이제 지상 일 층에서 이 층 이렇게 해서 총 호실수가 오십팔 개, 일 층 이십구 호실, 이 층 이십구 호실 이렇게 잡혀졌습니다. 단지 내 상가 평면도고요. 이 층 자 평면도입니다. 전용률은 칠십 점 오 퍼센트, 층고 높이가 아파트 상가치고 엄청 높습니다. 층고 높이가 오 점 오 미터, 일 층은 층고 높이가 오 미터네요. 이게 중심 상가처럼 굉장히 높게 빼놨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도 도전해 보셔도 되겠고요. 예, 아파트 상가에 도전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coughs> 여기 아파트 청약을 신청하실 때는 계약금 한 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되겠고요. 분양 금액의 십 퍼센트 이렇게 하겠고요. 어, 청약을 신청하실 때는 꼭, 어, 청약 코드 번호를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서충주 삼일 파라뷰 그랜드 센트럴 아파트 분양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